할렐루야, 조나씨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미가서 삼 장 말씀입니다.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는 말이 있습니다. 맞는 말 같기도 하고 틀린 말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조금 자세히 살펴보면은요, 이 말은 틀릴 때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모두 부러워하는 자리에 어떤 사람을 앉혀놓으면 그 사람이 갑자기 바뀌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어, 함량 미달인 사람이 그 중요한 자리에 앉으면 공동체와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예를 들어 공부만 잘해서 좋은 대학에 입학을 하고 어려운 시험에 합격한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하지만 그가 인격적인 결함과 윤리의식이 결여된 상태라면, 그런 사람이 높은 자리에 앉아 있게 된다면 사회는 어떻게 될까요? 불보듯 뻔합니다. 사회는 혼란스러울 것이고 여러 사람들은 힘들어서 무척 괴로운 시간을 보낼 것입니다. 같은 맥락으로 오늘 본문에서 선지자 미가는 남유다의 지도자들에 대하여서 신랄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이에요. 그때 내가 말하였다. 야곱의 우두머리들아, 이스라엘 집의 지도자들아, 내가 하는 말을 들어라. 정의에 관심을 가져야 할 너희가. 아멘. 일 절 말씀에서 야곱의 우두머리들 또한 이스라엘 집의 지도자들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높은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들의 본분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다시 말해서 정의를 모르고 있음을 책망하고 있는 본문이 일 절 말씀인 거예요. 높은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정의에 대한 의미를 모르겠습니까? 알죠. 정의가 무엇인지, 정의를 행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정의를 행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머리로는 정의를 알지만 정의로운 삶을 살지 못하고 있는 것이 미가 선지자 당시 리더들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집의 지도자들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오 절 말씀이에요. 예언자라는 자들이 나의 백성을 속이고 있다. 입에 먹을 것을 물려주면 평화를 외치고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면 전쟁이 다가온다고 협박한다. 아멘.
우선 예언자들입니다. 당시 남유다의 예언자들은 자신에게 이익된 것들을 주는 사람에게는 평강과 평화를 선포했다고 합니다. 반대로 자신에게 이로운 것이 없다면 전쟁을 선포하고 힘든 말을 내뱉었대요. 한마디로 악한 예언자들이었죠. 그냥 예언자로서 함량 미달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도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목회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물질을 좋아합니다. 자기에게 이익되는 것을 주면 그 사람에게 축복을 선포하고 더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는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목양하지 않는 것이죠. 돌보지 않는 것이고 눈길조차 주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이 영적 리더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에게 사망 선고를 하세요. 육 절 말씀입니다. 예언자들아, 너희의 날은 끝났다. 이미 날이 저물었다. 내 백성이 곁길로 이끌었으니 너희가 다시는 환상을 못 볼 것이고 다시는 예언을 하지 못할 것이다. 아멘. 하나님은 예언자에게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았던 예언자들은 백성들에게 주의 말씀을 선포하는 영혼들입니다. 하지만 육 절 말씀 보니까는요, 그들의 인생에 밤이 임할 것이래요. 더 이상 환상을 보지 못한대요. 또한 들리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모든 관계를 끊어버리셨기 때문입니다. 예언자가 전하는 모든 말은 악한 자의 사슬이 될 것이고 술객들의 말과 같이 될 것이라 하나님은 선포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미가는 다시 한번 다른 지도자들의 모습을 언급하는데요. 십일 절이에요. 이 도성의 지도자들은 뇌물을 받고서야 다스리며 제사장들은 삯을 받고서야 율법을 가르치며 예언자들은 돈을 받고서야 계시를 밝힌다. 그러면서도 이런 자들은 하나같이 주님께서 자기들과 함께 계신다고 큰소리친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니 우리에게 재앙이 닥치지 않는다고 말한다. 아멘. 십일 절 말씀에 뇌물을 받고 다스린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이 말뜻은 무엇이냐? 뇌물을 위하여서 재판하는 재판관들을 뜻하는 것입니다. 재판하는 사람들은 무엇을 위해 재판할까요? 이 땅의 정의를 위하여 재판하는 것입니다. 재판관들에게 호소한 자들은 마음의 억울함을 갖고 있는 영혼들이에요. 가난하고 억울한데 법조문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법이 어떤 일을 하는지 정말 모르는 사람들이 재판관에게 호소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뿐인가요? 아닙니다. 가진 자들에게 횡포를 당하여서 어디다가 도움을 청할 수도 없기 때문에 법에 호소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재판관들은 그들의 호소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뇌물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뇌물을 받은 재판관들이 법의 허점을 잘 이용하여서 힘있고 돈 많은 사람들의 편에 서서 판결하고 판단하고 일을 치릅니다. 옳지 않은 것이죠. 십이 절 말씀에 또 다른 지도자가 나와요. 그들의 제사장은 삯을 받고서야 율법을 가르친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바로 미가는 제사장들을 언급합니다. 여러분, 제사장들이 하는 일이 뭡니까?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성전에서 예배를 집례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백성들의 영을 담당하여 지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백성들의 문제와 분쟁을 바로 잡아주고 조종하는 역할이 제사장들의 업무였어요. 그런데 십일 절 말씀에 제사장들이 돈을 밝혀요. 삯을 좋아한대요. 사람들이 돈을 갖고 나오면 좋은 얘기 해주고 그렇지 않으면 차별을 한다는 것이 당시 제사장들의 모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물로 소를 갖고 나오는 사람들을 좋아하고 제물로 비둘기를 갖고 나오는 사람들은 좋아하지 않았다고 해요. 제사장들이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참 가슴이 아픕니다. 또 하나 십일 절 말씀에 예언자들은 돈을 받고 계시를 밝힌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재판관들, 제사장들, 예언자들 모두가 다 타락했고 여전히 자신들의 일을 자랑하고 있을 뿐입니다. 게다가 더 뻔뻔스러운 것은 죄된 모습을 가지고 사람들 앞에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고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않을 것이라고 자신 있게 말하고 있다는 것이 그들의 문제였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너는 자리에 합당한 일을 하고 있는가? 질문하고 있습니다. 너는 목자, 너는 목자로, 너는 목사로서 합당한 일을 하고 있는가? 너는 직분자로서, 성도로서 그 직분과 이름에 맞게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가? 묻고 있어요. 그 자리에 합당한 일을 행하고 있는가? 라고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질문에 답을 해야 합니다. 목사로서, 중직자로서, 성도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금 분투하며 살고 있다라고 답할 수 있는 믿음의 귀한 영혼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당당히 고백할 수 있는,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영혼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자리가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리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지 못합니다. 사실 정확히 말하면 자리가 문제가 아니라 신앙 인격이 문제인 것이죠. 우리가 그 자리에 합당한 신앙적 인격을 갖추고 있는가, 그것이 중요한 문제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이 시작되면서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잘 마음에 새기고 받은 직분을 성실히 잘 감당하며 반응할 수 있는, 또한 신앙적 바른 인격으로 무장할 수 있는 지혜롭고 온전한 주의 백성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언제나 부족한 영혼을 인도해 주시고 성장케 기름 부으심을 감사합니다. 부르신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아름다운 신앙적 인격을 통하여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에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개인적인 욕심보다 언제나 그 나라와 그 의가 먼저인 영혼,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귀한 삶 되게 인도하소서. 모든 걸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